이제는 시력교정 수술의 기준이 바뀌었습니다. 글로벌 스탠다드 통합 시력교정 플랫폼 비전 가이드를 소개합니다.
과거에는 새로운 수술법이라는 명목 하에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그 수술을 받기 위해 불편함과 아쉬움을 감내해야 했던 시기가 분명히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시력 교정 수술을 위한 다양한 장비와 더욱 업그레이드된 기능이 있기에 더 이상 무리하게 내 눈을 획일화된 방식에 맞춰 수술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.
정밀 분석을 바탕으로 가장 적절한 장비가 매칭되어 안전하면서도 최상의 결과를 보장할 수 있는 수술로 진행됩니다.
전 세계에서도 인정받는 굴절 교정수술 전문 병원으로서 쌓아온 경험, 수많은 학회와 초청 강연들을 통해 발표하고 검증해온 객관적인 데이터, 환자 한 분 한 분을 위한 일 대일 전담 맞춤형 정밀검사 시스템, 첨단 장비를 갖춘 수술 설비 인프라,
각 장비는 서로의 대체품이 아니라 상황별로 강점이 다른 선택지라는 점을 반드시 인식해야 합니다. 나의 인생을 가슴 속에 새겨주는 소중한 눈.
당신의 소중한 눈을 더 밝게 해드리기 위해 비전 가이드를 제안합니다.
눈의 미소 안과는 제안합니다.
Your vision, our mission. Vision Guide.